5월 제철 음식, 미나리. 향긋하고 아삭한 이 채소, 건강에 얼마나 좋은지 아세요? 장점과 단점 1분 30초 만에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미나리는 4에서 5월이 제철이에요. 물에서 자라는 초록 식물로 무침이나 삼겹살과 함께 구이로 사랑받죠. 영양이 가득한데 어떤 점이 좋고 주의할 점은 뭘까요? 첫째, 해독 작용. 클로로필과 비타민C가 간을 깨끗이 하고 혈액을 정화해줘요. 둘째, 면역력 강화. 항산화 성분이 염증을 줄이고 면역력을 높여요. 셋째, 소화 촉진. 섬유질이 풍부해 장 건강에 좋아요. 넷째, 피로 회복. 철분과 칼슘이 춘곤증을 날려줍니다. 5월에 미나리 한 접시면 건강 챙기기 딱이죠. 하지만 단점도 있어요. 첫째, 알레르기 위험. 드물지만 피부 발진이나 소화 불량이 생길 수 있어요. 처음 먹을 땐 소량 테스트하세요. 둘째, 복부 팽만. 섬유질이 많아 과다 섭취 시 배가 더부룩할 수 있어요. 셋째, 신선도 주의. 오래된 미나리는 쓴맛이 날 수 있으니 잎이 선명한 걸 고르세요. 미나리, 건강식으로 완벽하네요. 여러분은 미나리 어떻게 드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 영상은 5월 건강 음식 정보로 돌아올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